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습니다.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는 운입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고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할 수 있습니다. 바쁜 중에 복이 많아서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울 수 있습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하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들을 본 후 명예와 이윤이 향상될 수 있는 운입니다. 교수가 저, 저술이나 웅변이나 강연으로 치부할 수 있고 음악가가 인기 가수가 되어 치부할 수 있고 무역의 중개업이나 부동산 투기로 치부할 수 있고 직장인은 퇴직하고 중개업이나 소기업을 하고 조모나 장모 덕으로 횡재할 수 있고 노년기에도 경제활동할 수 있습니다. 사업에 성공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는 운입니다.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역마살 운에 가정환경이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하거나 이별을 할 수 있습니다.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어릴 때는 학업을 방해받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떠보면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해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남자는 직업 문제나 자식 문제를 겪는 운입니다. 극단적 성격으로 남을 원망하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금전으로 인하여 구설수에 오를 수 있습니다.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을 겪고 밀수나 도박이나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되고 아내의 정부나 아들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하거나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부패 권력과 야합하여 뇌물 사건으로 관재수를 겪고 부친 문제와 아들 문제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불량한 아들을 둘 수 있는 운입니다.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되거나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간통으로 인하여 재산 탕진할 수 있습니다. 신자가 만나 우발적 행동으로 재앙을 초래할 수 있고 음주운전을 하거나 과신하다가 실패하거나 자승자박하게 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